안녕하세요, 안주남입니다. 구월 이십일 토요일 오후 세 시에 가품양주를 방문했습니다. 설마 했지만 역시 구매 고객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네요. 저도 줄 서서 천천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행사 내역 위주로 가격을 안내해 드렸는데 오늘은 행사 내역과 일부 제품들 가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최신 환율 기준으로 원화도 안내 드렸는데 오늘은 안내사항이 많아 대만 달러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가품양주 오면 외부 냉장고도 항상 보는데 주윤다이가 항상 있습니다. 가격은 비싸지만 언제나 마시고 싶은 최고급 사케죠. 그리고 저번 달 아래 있었던 알마비바 이공일구는 판매가 된 것 같습니다. 안 보이네요. 행사는 시월 십오일까지이고 기존 행사에서 새롭게 추가된 품목 리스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저번 달과 동일하네요. 아마 행사 큰 틀은 비슷하고 추가 할인 품목만 약간씩 변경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진으로 보면서 제품 가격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하쿠슈 십이 년 삼천구백구십 대만 달러, 하쿠슈 디알 이천이백오십 대만 달러, 야마자키 십이 년 사천사백구십 대만 달러, 야마자키 디알 이천이백오십 대만 달러, 히비키 하모니 이천구십 대만 달러, 히비키 마스터 셀렉션 이천구백팔십 대만 달러입니다. 글렌파클라스 패밀리 캐스크는 몇몇 빈티지가 품절되었습니다. 아마 생년 빈티지 찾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것 같네요. 글렌파클라스 천구백팔십팔 만 육천오백 대만 달러, 천구백구십 만 오천오백, 천구백구십일 만 사천, 천구백구십이 만 삼천오백, 천구백구십사 만 천오백, 천구백구십오 만 오백 대만 달러입니다. 카발란 솔리스트 팔로코르타도 구천구백 대만 달러, 만자닐라 캐스크 육천팔백 대만 달러, 아몬틸라도 육천팔백 대만 달러, 솔리스트 피노 오천육백 대만 달러, 피노바리크 이천구백 대만 달러, 올로소 쉐리 삼천 대만 달러입니다. 조니워커 킹조지 오세 팔천육백오십 대만 달러, 맥켈란 이니그마 육천오백구십 대만 달러, 글렌알라키 신케 천구백팔십구 삼십일 년 사만 육천 대만 달러입니다. 조니워커 블루라벨 청사 사천구백오십 대만 달러, 그리고 그 옆에 사시카이아 이공빈이 있는데 가격은 삼십만 원 중반대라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 구입하세요.
웰러 십이 년 이천오백 대만 달러, 웰러 앤티크 오천이백 대만 달러입니다. 벤로막 콘트라스트 트리플 천오백구십 대만 달러, 콘트라스트 에어 드라이드 오크 천칠백구십 대만 달러, 벤로막 십오 년 천칠백구십구 대만 달러, 벤로막 십이 씨에스 이천삼백구십 대만 달러입니다. 달모어 십이 년 천이백팔십 대만 달러, 달모어 십오 년 이천삼백오십 대만 달러입니다. 상태가 정말 좋은 맥켈란 십팔 년 일구팔삼, 가격은 오만 오천 대만 달러입니다. 팔십 년대 초반이고 컨디션 생각한다면 상당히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되네요. 글렌드로낙 삼십 년 신형은 아쉽지만 품절입니다. 글렌고인 이십오 년 구형 배치 일 만 구천오백 대만 달러, 글렌고인 이십오 구형 만 육천오백 대만 달러입니다. 글렌피딕 십팔 년 트리플 셰리 이천백팔십 대만 달러, 십이 년 아몬틸라도 셰리 칠백오십 대만 달러, 글렌피딕 십오 년 구백팔십 대만 달러입니다. 글렌알라키 십이 년 신형 천백오십 대만 달러, 레드브레스트 이십칠 년 만 팔천구백 대만 달러, 글렌알라키 십육 년 삼천팔백팔십 대만 달러, 발베니 십오 년 마데이라 cask 이천오백오십 대만 달러, 발베니 십사 년 캐리비안 cask 천육백구십 대만 달러입니다. 글렌드로낙 정배치 제품들도 입고가 되었습니다. 글렌드로낙 신캐 일구구오 이십이 년 만 육천팔백 대만 달러, 일구구공 이십사 년 만 육천팔백 대만 달러, 일구구오 이십이 년 만 육천팔백 대만 달러, 일구구이 이십오 년 만 칠천구백 대만 달러입니다. 개인적으로 원통형 신캐보다는 하드 케이스의 정배치 제품들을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글렌리벳 십오 씨에스 배치 이 사천육백오십 대만 달러, 글렌리벳 십삼 씨에스 배치 이 사천칠백구십, 배치 삼 사천팔십, 배치 사 삼천구십 대만 달러입니다. 글렌리벳 십삼 씨에스 중에서 추천드린다면 배치 이 추천드립니다. 시그나토리 에드라도어 이십삼 년 만 이천 대만 달러, 시그나토리 클라인엘리시 삼십이 년 만 구천팔백 대만 달러입니다. 특히 시그나토리 클라인엘리시 삼십이 년은 역시 가품이 가격 제일 좋습니다. 탈리스커 십팔 년 신형 사천삼백구십 대만 달러, 글렌드로낙 십오 년 천칠백오십 대만 달러인데 레이첼 버전입니다. 글렌드로낙 십팔 년 신형 삼천구백오십 대만 달러입니다. 그리고 최근 출시가 돼서 인기 있는 글렌드로낙 이십일 년 신형 오천구백 대만 달러입니다. 한국 가격이 사십팔만 원 정도인데 역시 대만 가격이 착하긴 하네요.
맥켈란 십팔 년 이공이공 만 오백 대만 달러입니다. 스프링뱅크 십이 씨에스 배치 이십오 육천구십 대만 달러, 배치 이십육 오천팔백팔십 대만 달러, 그리고 새롭게 출시된 배치 이십칠이죠. 오천오백구십 대만 달러. Cask 비율은 버번 육십 퍼센트, 쉐리 삼십오, 럼 오 퍼센트입니다. 스프링뱅크 십이 씨에스 정말 좋은 위스키죠. 가격도 좋아서 가품 오신다면 추천하는 위스키입니다. 스프링뱅크 이십일 년 이만 천팔백 대만 달러, 열두 병 한정으로 행사 중이에요. 발베니 십오 싱배 쉐리 오천팔백 대만 달러, 발베니 십이 싱배 천구백구십 대만 달러, 발베니 십삼 년 모스카테 천팔백오십 대만 달러, 발베니 십팔 피엑스 오천백구십 대만 달러, 발베니 십구 년 Cask and Character 칠천오백 대만 달러입니다. 발베니 십육 년 French Oak 삼천이백팔십 대만 달러, 발베니 튠 일오공구 넘버 에잇 만 삼천구백 대만 달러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프링뱅크 십 피엑스 만 오천오백 대만 달러입니다. 이렇게 가품양주 방문하고 나왔습니다. 최근 유니온페이 행사로 가품양주, 품격양주 방문객이 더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대만 방문하는 분들은 유니온페이 행사 잘 보시고 가셔서 더 좋은 가격에 위스키 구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빠르게 돌아올게요. 안녕.